Snow is falling soft tonight,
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브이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브이가드지.
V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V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
wrapped in love, old and new. We've been running all year long. Now we're right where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욕 맘모스입니다. 오늘은 정말 곧 공개를 앞두고 있는 현대 그랜저 지엔세븐 페이스리프트의 후면부 디테일 예상도를 준비했습니다. 겉으로 보면 어? 뭐가 바뀐 거지? 하지만 한번 의미를 알고 나면 아, 이건 생각보다 큰 변화네 라고 느껴질 수밖에 없는 차 이야기입니다. 그랜저는 늘 그런 차였습니다. 크게 튀지 않아도, 과하게 미래적이지 않아도 아, 그랜저네 하고 바로 인식되는 존재감. 그래서 그랜저의 변화는 항상 과시가 아니라 조율에 가깝습니다. 이번 페이스리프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띄게 바꾸기보다는 위치를 바꾸고 의미를 바꾼 디자인이죠. 이번 지엔세븐 페이스리프트에서 가장 핵심적인 변화는 바로 이겁니다. 방향지시등이 범퍼에서 사라졌습니다. 기존 모델에서는 방향지시등이 범퍼에 위치해 있었죠. 기능적으로는 문제가 없었지만 시각적으로 보면 빛의 중심이 아래로 쏠리고 후면이 위아래로 분리돼 보이며 차가 살짝 불안해 보이는 인상을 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페이스리프트 모델에서는 이 방향지시등이 상단 테일램프 박스 안으로 이동했습니다.
when we choose love today. It's a Christmas full of joy, hearts unwrapped.
이 변화 하나로 얻는 효과는 생각보다 큽니다. 시선이 자연스럽게 위로 올라가고 차가 더 넓고 안정적으로 보이며 후면이 훨씬 정돈되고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특히 야간 주행 시에는 방향 전환의 인지가 훨씬 직관적으로 이루어지죠. 이건 단순한 디자인 수정이 아니라 그랜저 후면 캐릭터 자체를 다시 정의한 선택이라고 봐야 합니다. 방향 지시등이 위로 올라가면서 자연스럽게 테일램프 박스의 역할과 존재감도 달라졌습니다. 이번 지엔세븐 페이스리프트의 테일램프는 단순히 빛나는 장치가 아니라 후면 전체를 정리하는 프레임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 테일램프 박스를 감싸는 크롬 가니쉬의 조형, 여기서 그랜저의 정체성이 다시 한번 드러납니다. 이 크롬 라인은 단순한 장식 요소가 아닙니다. 과거 그랜저들이 꾸준히 사용해왔던 수평 중심 디자인, 그리고 품격 있는 대형 세단이라는 이미지를 현대적인 방식으로 다시 해석한 요소입니다.
말하자면 그랜저 헤리티지에 대한 세련된 오마주라고 볼 수 있죠. 중요한 건 이 디자인이 결코 옛날 느낌으로 돌아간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크롬은 얇고 절제되어 있고 테일램프 그래픽은 날렵하며 전체 면 처리는 매우 현대적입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호라이즌 주행등의 변화입니다. 기존보다 면발광 성격이 강화되었고 중앙부의 두께가 살짝 두꺼워지면서 크롬 가니시와 시각적으로 맞물리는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 구조 덕분에 주행등 라인과 크롬 가니시 라인 사이에 충분한 공간이 확보되고 그 사이에 후진등과 방향지시등을 자연스럽게 삽입하는 완성도 높은 레이아웃이 만들어졌습니다. 즉, 여기에 뭐를 넣어야 해서 이렇게 만들었다가 아니라 전체 비례와 질서를 먼저 만들고 기능을 그 안에 넣은 굉장히 성숙한 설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후면은 복고도 아니고 과한 미래주의도 아닌 지금의 그랜저다운 정답에 가장 가까운 모습입니다. 특히 고급 세단에서 중요한 뒷모습의 품격이 이번 페이스리프트에서 한 단계 더 또렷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동차 디자인에서 후면은 생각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도로에서 가장 오래 보는 모습은 사실 앞모습이 아니라 다른 차의 뒷모습이기 때문이죠. 이번 그랜저 페이스리프트는 그 사실을 아주 정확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불필요한 요소는 정리하고 빛의 위치를 재정립하며 브랜드의 역사와 현재를 자연스럽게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 사진보다 실제로 볼 때, 그리고 특히 밤에 볼 때 그 진가가 더 잘 느껴질 가능성이 큽니다. 현대 그랜저 지엔세븐 페이스리프트는 크게 바뀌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가장 그랜저다운 방식으로 진화한 모델입니다. 조용하지만 분명한 변화, 보여주기보다는 타는 사람과 보는 사람 모두에게 느끼게 만드는 디자인. 이게 바로 지금 현대가 그랜저를 다루는 방식이고, 그래서 이 차가 여전히 대한민국 대표 세단으로 남아있는 이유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그랜저 페이스리프트의 이 후면 변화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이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뉴욕 맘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Hands held tight, no need to pretend. Broken pieces start to mend. This is how the year should end. With peace we can defend. All the worries fade away when we choose love today. It's a Christmas full of joy, hearts unwrapped like brand new toys. Gratitude we can't avoid. Every moment, every choice, happiness in shining eyes. Hope that rises lifts us high. Feel the magic drawing near. This is why we're here. Oh, joy is more than what we see. It's the gift you give to me. In your smile, in your name, every day feels just The same. It's a Christmas full of light, warmth that holds us through the night. Thankful souls, spirits bright. Love has never felt so right. Hallelujah, hear us sing for the joy this season brings. Christmas lives inside our heart. That's where all the wonder starts. So we breathe it in, let it glow. Love and gratitude we know. Merry Christmas, here we stand, joyful hearts hand in hand, hand in hand.